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장맛비가 잠시 멈춘 영산강변에 나와 있습니다. 예, 호남지방에 많은 비가 내려가지고 강물이 지금 많이 불었고요. 예, 황토색으로 변해 있습니다. 현재 여기 날씨는 예, 안개가 낀 것처럼 완전히 그 장마 지금 꼴에 들어 있습니다. 영산강변은 항상 와도 똑같이 예, 양손을 들어 저를 반겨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역시 예, 우리 집에 아이들과 같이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저렇게 볼일도 보고요. <laughs> 앞서거니 뒤서거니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갈대가 바람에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 맑은 공기, 도시에서 볼 수 없는 녹색 자연의 모습을 마음껏 즐기고 있습니다. 한 달 전에 심었던 예, 벼입니다. 벼가 이렇게 파랗게 파랗게 온 대지에 물들어 있습니다. 아주 파란, 예, 잘 자라고 있습니다. 한 삼 개월 후가 되면은 또 추수가 시작될 것입니다. 요즘 농사는 예, 모를 심을 때, 모를 낼 때 제초약을 뿌리고 어떻게 관리를 하는지는 몰라도 옛날과 달리 잡초가 하나도 없습니다. 논바닥에는. 그리고 이제 우렁이가 또 살고 있고요. 아주 비가 개인 장마 시즌인데 하늘은 잿, 잿빛이지만은 온 산천이 예, 녹색 자연으로 아주 맑은 공기를 주고 있습니다. 마을에도 조용합니다. 예, 아주 조용한 한요한 시간을 이렇게 자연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한적한 예, 시골길을 강아지들이 자유롭게 뛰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시골살이의 예, 맛이 아닐까 싶습니다. 시골살이라는 게 결코 많은 돈과 멋진 집을 지어서 사는 것도 좋겠지만은 주어진 환경에서 나름 즐기는 것도 행복의 한 잣대가 아닌가 싶습니다. 온 들판이 예, 나의 농장이고 또 이렇게 넓은 산이 높, 높지 않고 오솔길처럼 좋은 산책로가 내 정원이라고 생각하면은 이만큼 풍요로운 시골살이가 있을까요? <laughs> 도시에서, 복잡한 도시에서 좋은 차, 좋은 집도 좋습니다만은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이렇게 음, 자신만의 삶을 추구해 나가는 것도 에, 인생의 참맛이라고 생각합니다. 귀향 오 년째입니다. 에, 이제 차츰 자리를 잡았고요. 나름 현실을 즐기면서 욕심내지 않고 주어진 만큼 누리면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예, 조용한 오지 마을에서, 물론 고향이니까는 예, 타지에서 이렇게 어, 귀촌이나 귀농을 하신 분들은 많은 어려움도 있다고 합니다만은 그거는 자기가 하기 나름이에요. 마을 주민들하고 충분한 유대관계를 갖고 예, 마을 일에 동참하고 내가 조금 양보를 한다라면은 결코 벅찬 시골살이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아, 바람이 너무 시원합니다. 예, 저희 집은 동네 에, 가장 높은 지역에 아주 어, 제일 꼭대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집 간판이 되겠습니다. 이름표 휴신가라고 지었던 것은 예, 마음을 몸과 마음을 심신을 좀 쉬고 싶은, 고향에 와서 편히 쉬고 싶은 마음에서 휴신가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이렇게 예, 길에서도 많이 예, 진입을 해야 됩니다. 한, 어, 뭐 저만 다니는 도로고요. 이와 같이 예, 여기는 사람이 없습니다. 바로 왼쪽은 산이고 오른쪽은 마을이 되겠습니다. 이 도로가 마을로 연결이 되는데 옛날에 공사를 해서 예, 차량이 통행하기는 좀 어렵고요. 예, 여기 저희 집 주차장, 휴신가 주차장이 되겠습니다. 예, 정자를 세웠고요. 자, 저기 멀리 영산강이 보이고 있습니다. 예, 동네 가장 꼭대기에 있어가지고 실질적으로 동네가 보이지 않죠. 예, 바로 예, 우리 집 뒤 언덕에 올라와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면은 마을이 다 보이죠. 멀리 영산강이 보이고요. 예. 아, 여기도 바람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아주 그냥. 집에 가자. 가 빨리. 폴, 이리 와. 집에 가자. 이리 와. 가. 집 뒤 언덕을 내려오면은 바로 이렇게 휴신가 저희 집이 되고요. 이렇게 음, 마당 안쪽에 작은 꽃밭이 있고요. 예, 고추도 주렁주렁 열려 있습니다. 가지도 새나무를 심었는데 혼자 먹기 벅찰 만큼 많은 양이 생산되고 있습니다. 보라색 도라지꽃이 아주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올해는 꽃밭이 말끔하게 정리를 못 해가지고 좀 지저분하게 이것저것 많이 피어 있습니다. 예, 저쪽에 분꽃과 그 다음에 오죽도 올해 열 개 이상의 죽순이 나와서 지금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내년 봄에는 좀 분양도 해드릴, 해달라는 사람들이 좀 생겼죠. 예, 항상 예, 바람에 구름 가듯 그냥 세월강을 건너가라고 합니다. 그냥.